2026년 초 미국 백악관에서 한 장의 서명이 이루어졌습니다. 펜끝이 종이를 스치는데 걸린 시간은 몇 초에 불과했지만 그 여파는 전 세계를 흔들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이 66개 국제기구에서 탈퇴한다는 각서에 서명했기 때문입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외신들은 국제질서의 지각변동, 미국 외교의 급격한 후퇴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이 결정은 단순한 외교 정책 변화일까요? 아니면 세계 질서 자체를 바꾸는 신호일까요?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각서에서 미국의 이익에 부합하지 않는 국제기구에서 더 이상 비용은 지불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탈퇴 대상에는 유엔 산하기구만 30곳이 넘고 기후변화, 인권, 난민, 개발협력과 관련된 조직들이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특정 기구 몇 곳을 정리하는 수준이 아닙니다. 미국이 전후 70년간 유지해온 국제협력 시스템에서 한 발 물러서는 결정입니다. 미국은 그동안 국제기구의 최대 후원국이자 규칙을 만드는 중심 국가였습니다. 돈을 내고 규칙을 만들고 그 규칙을 통해 세계를 움직였습니다. 그런데 트럼프는 말합니다. 그 시스템이 더 이상 미국의 이익이 되지 않는다고. 이 결정의 핵심 논리는 단순합니다. 미국이 낸 돈에 비해 미국이 얻는 것이 적다는 주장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국제기구 분담금을 줄여 그 예산을 국방비와 국내 산업에 투입하겠다고 공언했습니다. 즉, 세계 질서를 유지하는 비용보다 미국의 힘을 직접 키우는 데 돈을 쓰겠다는 선택입니다. 이 지점에서 특히 논란이 커진 분야가 바로 기후변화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묻습니다. 트럼프는 정말 기후변화를 완전히 거짓이라고 믿는 것일까? 답은 조금 더 복잡합니다. 트럼프는 공식적으로 기후가 변하고 있다는 현상 자체를 완전히 부정한 적은 없습니다. 하지만 그는 기후변화의 원인, 그리고 그에 대한 국제적 대응 방식에 강한 회의적 입장을 유지해왔습니다. 트럼프의 관점에서 기후변화는 과학의 문제가 아니라 경제와 권력의 문제입니다. 그는 기후위기를 이유로 한 국제협약과 규제가 미국의 에너지 산업과 제조업, 그리고 일자리를 희생시킨다고 주장합니다. 특히 파리기후협약 같은 체제는 미국은 막대한 비용을 부담하지만 중국과 개발도상국은 상대적으로 자유롭다고 비판해왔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입장은 명확합니다. 기후가 변할 수는 있지만 그것을 이유로 미국 경제를 희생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그는 기후 관련 국제기구와 협약을 과학을 부정해서가 아니라 미국에 불리한 규칙이라고 판단해 거부해온 것입니다. 이번 66개 국제기구 탈퇴 결정 역시 같은 맥락 위에 놓여 있습니다. 국제사회는 즉각 반응했습니다. 유엔은 깊은 우려를 표명했고 유럽연합은 다자협력체제 붕괴라고 평가했습니다. 환경단체들은 지구적 위기 앞에서 책임을 회피한 결정이라고 비판했고 반대로 트럼프 지지층은 미국 노동자와 산업을 지킨 선택이라고 환호했습니다. 그리고 이 틈을 중국과 러시아는 조용히 지켜보고 있습니다. 미국이 빠진 국제기구의 자리에는 반드시 누군가 들어옵니다. 전문가들은 미국의 영향력이 줄어든 공간에서 중국이 발언권을 확대하고 러시아가 새로운 외교 무대를 확보할 가능성을 지적합니다. 즉, 이 탈퇴는 미국 혼자만의 선택이 아니라 세계 힘의 균형을 재편하는 사건입니다. 한국 역시 이 변화에서 자유롭지 않습니다. 미국이 다자 협력보다 양자 협상을 더 중시하는 방향으로 움직일 경우 한국은 외교안보 환경 분야에서 더 직접적이고 까다로운 선택을 요구받게 됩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결정을 트럼프식 미국 우선주의의 완성판이라고 평가합니다. 국제 질서보다 국가 이익, 합의보다 힘, 협력보다 선택적 개입. 이것은 충동적인 행동이 아니라 트럼프가 오래전부터 예고해온 방향입니다. 문제는 이 방식이 단기적으로는 미국의 이익일 수 있어도 장기적으로는 세계의 불안정성을 키울 수 있다는 점입니다. 미국이 물러나면 규칙은 약해지고 그 빈자리를 힘의 경쟁이 채우게 됩니다. 지금 우리는 한 시대가 조용히 끝나는 순간에 목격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미국이 세계의 관리자 역할을 내려놓고 각국이 각자의 이해관계만을 앞세우는 시대. 트럼프의 이 서명은 단순한 문서가 아니라 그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과연 이 선택은 미국을 더 강하게 만들 것인가, 아니면 세계를 더 불안하게 만들 것인가? 그 답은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에서 시험되고 있습니다.